안녕하세요. 바다화정원입니다. 어젯밤 저희 지역은 영하 5도까지 떨어졌었는데요. 아침에 이제 나와서 아이들을 보니까 얼지 않고 싱싱한 상태로 있습니다. 이 아이들은 한겨울에도 노지활동이 가능한 아이들이라 크게 걱정은 안 하는데 그래도 상태가 상당히 좋은 것 같아요. 이 아이는 왕관바이솔인데요. 얘가 지금 몇 년 묵은 모주 화분이고요. 이 아이 같은 경우도 이제 자구를 떼어서 심어놓은 아이고요. 여기도 한 화분이 지금 또 자라고 있고, 이건 올 여름에 장마 전에 떼어서 심어놓은 아이가 이렇게 많이 자랐답니다. 이 아이는 백해바이솔인데요. 다른 이름은 오디띠라고도 부르죠. 얘도 떼어서 심은 아이가 저렇게 같이 자라고 있고요. 이 아이는 홍학바이솔입니다. 얘도 자구 떼어서 심은 아이들이 이렇게 자라고 있고요. 한 3년 전쯤만 해도 이 아이가 상당히 귀했었거든요. 야, 크게 자란 아이 하나 살려면은 그 당시만 해도 한 5, 6천 원 정도 했었는데 구하기도 쉽지 않고 좀 귀했던 아이가 지금은 많이 보급이 되면서 자구가 많은 아이도 한 포트에 요즘은 2, 3천 원이면 되더라고요. 지중하 바이솔인데요. 얘도 처음에는 자구를 많이 안 내어주더니 요즘은 자구를 많이 내어줘서 여기도 한 화분이 꽉 차 있고요. 이거는 올 여름에 자구를 떼어서 심은 아이입니다. 이 아이는 바이솔 중에는 조금 특이한 모습을 가지고 있는데요. 다육이로 치면은 거의 창하고 모습이 비슷한 것 같아요. 이런 아이는 바이솔 중에 거의 비슷한 아이가 없는 것 같아요. 이 바이솔은 선셋 바이솔입니다. 얘도 자구를 떼어서 심은 아이들이 이렇게 같이 크고 있고요. 얘는 얼큰이로 자라는 아이인데 내년 봄 되면은 상당히 또 이쁜 모습을 보여주겠죠. 이 아이는 헤라창 바이솔인데요. 이게 지금 모주 화분이고요. 이 아이는 자구를 떼어서 심은 화분이 하나 더 늘었습니다.
이 아이는 유토피아인데요. 봄이 되면은 상당히 이쁜 얼굴로 변하죠. 얘도 지금 자구가 이렇게 자랐습니다. 이 아이는 연정바이솔인데요. 바이솔의 꽃이라고 그래가지고 굉장히 이쁘게 변하는 아이인데 얘도 올 여름에 자구가 이렇게 자라고요. 여기도 연정바이솔인데요. 이 옆에 플린스톤이라는 아이도 제가 봤을 때는 생긴 게 연정바이솔하고 똑같은데 같은 연정이라고 말씀하시는 분도 있고 플린스톤이라고 따로 있다고 말씀하시는 분도 있고 아직까지는 잘 모르겠습니다. 이 아이는 베이비스타인데요. 얘는 몇 년 이 화분에서 자라고 보니까 목대가 굉장히 굵어서 묵은둥이 표가 확 나네요. 이 아이는 여기서 자구 떼어서 심어준 아이이고요. 그리고 이 아이는 아라크노 이데움인데요. 생긴 게 거의 베이비스타하고 흡사하게 생겼습니다. 이 아이는 하트바이솔인데요. 이 아이도 자구 떼어서 심어준 아이들이 이렇게 많이 자라고 있습니다. 이 아이도 이제 봄이면은 굉장히 이뻐지겠죠. 이 아이는 카페바이솔인데요. 얘도 지금 자구가 이렇게 자라고 있습니다. 한 포트 심어 놓은 것이 한 2년 정도 지나고 나고 그러면은 아이들이 굉장히 많이 번식하는 것 같아요. 이 아이는 주얼리 바이솔인데요. 얘도 이렇게 물이 이쁘게 들어가고 있습니다. 영하 5도를 지나고 찍은 바이솔 모습들입니다. 지켜봐 주셔서 감사합니다.